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29장 11절로 14절까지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매우 춥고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는 자기 자녀를 생각만 해도 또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고 행복해 하게 됩니다. 물론 자녀들이 말도 듣지 아니하고 사고도 치고 반항도 하게 되면, 솔직하게 말하게 되면 때로는 화도 나고 야단도 치기도 하지만 부모님 마음 깊은 곳에서는 자녀를 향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좋은 길, 또 행복한 길로 이끌어주고 싶어 하는 것이 모든 부모님들의 생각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의 일입니다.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 즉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예언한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미래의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미래의 희망을 주시게 되는데 오늘 본문 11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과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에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에 의해서 침략을 받아 1차, 2차에 의해서 유다의 귀족들과 많은 인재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보다도 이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들은 존귀한 백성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한다라고 그들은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에 의해서 짓밟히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니까 아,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러한 의구심을 가지면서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위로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됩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게 되었을 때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나라는 짓밟히고 1차, 2차에 의해서 많은 지도자들이 끌려가는 것은 재앙이고 절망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당하고 있는 그러한 고난과 재앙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섭리의 손길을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계획을 알고 유다 백성들을 바라보고 계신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절망, 고난, 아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하고 상처받는 그런 것이 아니라 물론 지금 유다 백성들은 상처를 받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주저앉지 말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믿음을 굳게 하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내가 죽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 절망의 끝자락에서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아니하게 되었을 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저앉고 싶고 또 낙심과 좌절 속에 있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그렇게 외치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저앉지 마십시오. 깨어서 하나님 앞에 일어나 간절히 간구하는 우리가 되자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극심한 시련을 당하게 되면 사람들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염려, 근심, 낙심, 심하면 절망이 우리들에게 다가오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합니다. 그러한 어려움과 시련을 다 통과하고 난 다음에 축복과 은혜와 기적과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그러한 복이 하나님은 예비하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은 그 고난이 변화해서 축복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로마서 5장에 보게 되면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환난 중에 즐거워하라 그러면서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그 이유를 로마서 5장 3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은 분명히 힘든 겁니다. 그러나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를 갖게 되고 인내를 통해서 우리는 소망, 연단을 갖게 되고 그 연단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환난을 당하게 될 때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를 배우고 또한 연단을 배우고 또 그래서 우리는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4장 17절에 보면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이 경한 것이, 경하다고 그랬습니다. 경하다는 것은 뭐 약하다, 또 연약하다 그런 뜻이다. 중하다는 것은 무겁다는 그 뜻 아니겠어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라. 환난은 경하지만 영원한 영광은 무겁다 이겁니다. 그만큼 크고 위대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하는 환난, 환경만 바라보지 마시고 장차 우리들에게 임할 축복을 사모하고 바라보는 성도들이 되어서 환난을 여러분들이 또한 어려움을, 낙심을, 절망을 잘 이겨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게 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엄청난 고난을 앞두고 그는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을 때 고난과 죽음 너머의 영광스러운 부활을 예수님은 바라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죽음의 골짜기까지 예수님은 내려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남을 탓하게 되고 또 여러분들이 절망하고 낙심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또 기도합니다. 응답이 안 되면 또 기도합니다. 그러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염려, 근심, 걱정, 환난 전부 그 사슬에서 벗어나도록 은혜를 주시게 됩니다. 오죽했으면 바울이 빌립보서 4장 6절 이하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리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지각에 뛰어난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당할 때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면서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성숙한 신앙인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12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그랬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두 번째로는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미래의 평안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죄를 짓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굽을 의지하게 되고 또 이제 군사력을 의지하게 되었지만 그것은 썩은 동아줄을 붙잡은 거나 마찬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려면 썩은 동아줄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동아줄을 붙잡아야 살 길이 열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동아줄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생명의 동아줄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생명의 동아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령 우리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철저하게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주여 죄인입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고 엎드려 간구하게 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게 됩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여전히 우상숭배에 그들은 빠져있게 되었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것처럼 그들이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욱 절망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도와줄 줄 알았던 애굽도 도와주지 아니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는 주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까지 또 우리의 숨소리까지 전부 하나님은 들으시고 귀를 기울이시면서 응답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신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힘들 때 우리 하나님은 나와 함께 힘들어하시면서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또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모세와 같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때로는 여호수아와 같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그래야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게 됩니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산상수훈 가운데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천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벨론 70년의 삶은 분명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좌절케 하는 그러한 환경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70년 동안 그들을 다시금 훈련시키고 연단시키고 불순물을 다 제거한 난 다음에 순금 같은 믿음을 가지고 다시금 예루살렘에 돌아오도록 하나님은 그들을 연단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들이 들어와서 결국에는 다시 장차 오실 메시아를 준비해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굳세게 하는 그러한 하나의 훈련 도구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고난당할 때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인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40편에 보면 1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할렐루야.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면 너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그랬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고난과 절망 가운데 빠져있다고 좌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우리 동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는 13절에 보니까 우리를 만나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랬습니다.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온 마음, 몸과 마음과 정성과 이제 땀방울과 핏방울을 쏟듯이 간절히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부모님들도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마음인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마음도 똑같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약속하여 주셨던 하나님, 이삭과 약속하여 주셨던 하나님, 야곱과 약속하여 주셨던 그 하나님은 그 모든 약속을 전부 이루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게 되면 아브라함 때 창세기 15장에 보게 되면 이방 땅에 가서 400여 년 동안 나그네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그네가 되어서 430년이 지나게 되자 하나님은 모세라는 사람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결국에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허락하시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얼마나 저들이 하나님 앞에 거역하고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짓게 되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민수기 14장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여기 표어대로 하나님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시지 않습니까? 이 당시에 나이 20세 이상 되는 사람들이 다 광야에서 죽기까지 40년을 기다리고 난 다음에 20세 이하 있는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지 않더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떠나지 아니합니다. 언제나 돌봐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년도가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든 환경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해 주시게 되면 살 길이 열리게 되고 또 우리가 이제 먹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허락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죄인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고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돌봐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지켜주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70년 동안 울부짖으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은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결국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일부 사람들은 그곳에 남아서 그곳에서 생활하고 있지 않더냐 하는 것입니다. 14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하나님 분명히 만날 것이라고 그랬죠. 너희를 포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하나님 만나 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포로된 가운데서 돌아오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내가 쫓아 보냈던 나라, 지금 바벨론을 말합니다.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혀서 바벨론으로 가게 되는데 이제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도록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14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죽고 싶을 만큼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게 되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게 됨으로 인하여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게 되고, 또한 슬픔과 좌절이 변하여 기쁨과 행복이 되고 염려 근심이 변하여 우리들에게 마음의 평안이 다가오게 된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도 우리 성도들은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우리를 버리고 등을 돌린다 할지라도 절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능력 주시는 자라서 모든 것을 알 수 있으며 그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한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능력의 손을 붙들고 이 험한 세상을 우리가 믿음으로 헤쳐나가게 됨으로 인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됨으로 인하여 반드시 응답받고 하나님을 만나고 문제를 해결받는 그야말로 이 시대의 멋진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외쳤던 그 말씀처럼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들에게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어떤 환경 가운데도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가정에서, 차량 안에서, 병원에서, 요양원에서 있는 처소에서 예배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한 영혼 영혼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한 시간 주여 꿈과 희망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주여 비전을 허락하여 주실 뿐만이 아니라 오늘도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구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또한 때를 따라서 나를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새 힘을 얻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평강의 하나님이 오늘도 저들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밤도 평안하시고 주일날 기쁜 마음으로 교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